구약 성경 말씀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하나님 말씀 교독해서 봉독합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에 십오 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함께합니다. 이사야가 이르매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매 무리가 가져다가 그 상처에 놓으니 나으니라. 아멘. 병들어 죽게 되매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간혹 우리 성도들이 병에 걸리게 되면 어떻게 하는 것이 신앙적인 태도일까라고 어, 고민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요, 만약 현대의술을 거부하고 오로지 기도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반면에 신앙은 신앙이고 병은 병이지라는 생각으로 오로지 기도하지 않고 현대의술에만 의지해서 어, 고쳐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태도가 올바른 신앙의 태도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여러분들도 정확하게 대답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그만큼 이제 우리가 어떤 질병에 걸리게 되면 어떤 태도를 가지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결과가 달라집니다. 여러분, 어, 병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병에 대한 저와 여러분의 태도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은 우리가 어떤 질병에 많이 노출이 되지만 어떤 태도를 가지느냐가 훨씬 더 중요해요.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어떤 분은요, 완전히 나을 수 있는 질병인데도 단순히 신앙으로 나을 수 있다는 잘못된 믿음으로 안타까운 선택을 해서 생명을 잃는 경우가 종종 봐요. 저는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경우들 참 많이 봤습니다. 잘못된 신념이죠. 이건 사실은 신앙이 아니거든요. 잘못된 신념 때문에 충분히 나을 수 있는 질병도 낫지 못하고 병을 악화시켜서 예, 결국에는 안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경우들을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어, 여러분, 신앙과 신념은 달라요. 신앙을 신념으로 착각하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어, 반드시 믿음의 모든 병이 나을 수 있다라는 믿음은 신앙이 아니라 여러분의 신념이죠. 그러니까 바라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어, 믿, 믿고 싶은 거예요. 이건 신념인 거예요. 신앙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살면서 반드시 시, 질병에 노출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질병에 걸리게 됩니다. 이 질병은 어떤 분들은 뭐 신앙이 좋으면 질병도 피해간다라고 그렇게 예, 한참 코로나 때 예, 그런 목사님들이 많았죠. 그런 목사님 교회에 코로나 안 걸린 줄 알고 많은 성도들이 몰려들었다고 오히려 코로나 걸려서 목숨을 잃은 분들도 제가 꽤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질병은 우리의 신앙이 좋고 나쁘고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아무리 신앙이 좋아도 질병에는 걸리게 됩니다. 피해갈 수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질병에 걸렸을 때에 어떤 태도를 가지느냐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지느냐에 따라서 어려운 병도 쉽게 낫는 경우가 있고요. 또 쉬운 병도 쉽게 낫지 못하는 경우도 우리가 종종 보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 질병에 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느냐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누게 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 히스기야 왕의 질병을 통해서 우리가 어, 어떤 질병이 찾아와도 어떤 신앙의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에 대한 아주 중요한 메시지의 말씀이에요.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질병이 우리 인생에 찾아와도 반드시 이겨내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난 시간에, 지난 시간 좀 예배를 안 드렸기 때문에요. 어, 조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과정과 이어서 남유다이죠. 히스기야 왕이 북이스라엘 제국을 멸망시키려고 했던 이 앗수르 제국과 맞서서 싸우는 과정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것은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긴 결과예요. 그래서 남유다의 왕인 이 히스기야는 이 사실을 몸소 직접 자신이 경험한 거죠. 그래서 누구보다도 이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을 잘 섬겨요. 그래서 오늘 본문도 정직하고 신실하게 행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히스기야 왕에게도 고난과 어려움은 찾아오게 됩니다. 바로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가 이번에는 남유다마저도 공격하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해서 위기와 고난이 찾아오지 않는 게 아닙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의 백성에게도 위기와 고난은 찾아오죠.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당하는 고난과 위기를 오히려 어떻게 해요? 기회로 바꾸시는 분이죠. 그래서 그 고난과 위기를 통해서 복을 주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되죠. 히스기야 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처음에 히스기야는 강대국이었던 앗수르에게 이 맞설 힘이 없어서 남유다에 있던 온갖 금과 은을 다 끌어모아서 이 앗수르의 산헤립에게 바치게 됩니다. 히스기야는 어떻게 하든지 이 국민들에게 전쟁의 고통 없이 이 위기를 조금 극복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러나 앗수르 제국은 여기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앗수르의 산헤립은 엄청난 대군을 이끌고 다시 남유다를 공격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때 남유다의 공격에 앞장섰던 장수가 바로 랍사게라는 장수입니다. 히스기야는 랍사게를 설득하기 위해서 사절단을 먼저 보내죠. 그러나 사절단은 이들, 이 랍사게는 이들 사절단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산헤립의 말을 듣지 않으면 자신들의 먹을 것이 없어서 자신들의 대변과 소변을 먹고 마시는 비참한 신세가 되고 말 것이라는 것을 그들에게 말하게 되죠. 이야기를 들은 히스기야의 사절단은 제발 이 사실이 남유다의 백성들은 좀 알지 못하게 우리만 좀 알고 어떻게 하든지 좀 해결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렇게 간청을 해요. 그러나 오히려 랍사게는 남유다의 백성이 다 알아들을 수 있도록 유다의 말로 백성들에게 크게 소리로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남유다의 백성들이 이 랍사게의 말을 듣고는요, 두려움에 떨어요. 엄청난 두려움에 떨게 됩니다. 남유다의 왕인 히스기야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 듣지 말고 오히려 앗수르 왕인 이방의 왕이지만 산헤립의 말을 듣고 복종해야 너희가 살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 히스기야는 이 사절단을 통해서 랍사게의 말을 듣고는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러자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죠. 어떠한 일이 있어도 랍사게의 말을 듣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 순종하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무슨 말씀이죠?
이 랍사게의 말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의 말에 두려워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아무리 강한 앗수르 제국이라도 다 물리쳐 주실 거고, 또한 이 산헤립이 아무리 강한 인물이라도 반드시 하나님이 죽게 하리라는 그 사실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이후의 성경 말씀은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지게 돼요. 여러분, 그 강하던 앗수르의 산헤립이 바로 자신의 아들 손에 죽고 말죠. 성전에서 기도할 때 아들이 몰래 뒤에서 칼로 찔러서 아버지를 죽이는 사건, 예상하지 못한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일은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일이죠. 누가 그 강한 산헤립이 자신의 아들의 손에 죽으리라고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는 이거는 정말 아무도 믿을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그러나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세상이 저와 여러분에게 무슨 말을 하든지 두려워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고, 우리가 들어야 될 말씀은 오직 하나님 말씀밖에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의 귀한 복을 받게 됩니다. 오늘도 이러한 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의하면 그렇게 하나님을 잘 섬긴 히스기야 왕에게 이번에는요, 죽을 병이 찾아와요. 여러분, 오늘 본문 일 절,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의 집을 정리하라. 다 아니 죽을 거니까 짐 다 정리하라는 거예요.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히스기야가 병이 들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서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병 들었으니까 너 죽게 될 거야. 짐 싸. 자, 이사, 이사 준비가 아니라 짐 정리 다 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여러분이나 제가 만약에 히스, 히스기야였다라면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제가 하나님을 열심히 잘 섬겼어요. 누구보다 하나님을 잘 섬긴 거예요. 그러면 병이 찾아오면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서 뭐라고 말하는 게 맞습니까? 하나님도 고쳐주실 거야. 왜냐하면 네가 하나님 잘 섬겼기 때문에 고쳐주실 거야. 그렇게 말씀해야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아니 병들어 죽게 된 것도 너무 마음이 아픈데 뭐 이사야 선지자를 직접 보내서 히스기야 왕에게 직접 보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 죽게 될 거니까 짐 정리 다 하라고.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히스기야 입장에서는 사실은 이게 기가 막힐 노릇이죠. 그렇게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자신의 억울함을, 하나님 저 너무 억울합니다, 이렇게 토로합니다. 그 말씀이 바로 삼 절 말씀이에요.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여러분, 쉽게 말씀드리면 이런 말씀이에요. 아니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그토록 잘 섬겼고 하나님을 잘 섬기면 하나님 복을 받고 하나님 복을 주신다고 해서 그렇게 하나님을 잘 섬겼는데 적어도 이 질병 정도는 하나님 고쳐주셔야죠. 어떻게 하나님 이 질병 하나로 저를 그렇게 죽게 내버려 두십니까? 죽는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설령 죽더라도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내가 하나님을 그렇게 섬긴 것을 기억하셨더라도 그렇게 하시면 안 되지 않습니까? 라고 지금 하나님 앞에 막 따지듯이 통곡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마디로 히스기야 왕은 억울한 거죠. 여러분, 그렇잖아요. 잘못했을 때 결과가 좋지 않으면 당연하지만 내가 잘했는데도 열심히 했는데도 결과가 좋지 않으면 그것만큼 억울한 게 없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정말 신앙생활 잘했는데도 예기치 않는 어려움을 당하면 그것만큼 억울한 일이 없는 거잖아요. 지금 히스기야 심정이 이런 심정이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이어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었어요. 들으시고는 히스기야의 생명을 무려 십오 년이나 연장하게 되죠. 육 절 말씀, 내가 네 날에 십오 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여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라 하셨더라. 여러분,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생명을 십오 년이나 연장시켜 주신 거예요. 저는 말씀 보면서 우리 성도님들도 이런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네. 하나님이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이후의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 히스기야의 질병이 대략 어떤 질병인가를 알 수 있는 말씀이 있어요. 예, 죽을 병이 어떤 질병이었는가를 알 수 있는 말씀이 칠 절 말씀에 나옵니다. 히스기야가 이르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하매 무리가 가져다 그 상처에 놓으니 나으니라. 여러분, 히스기야 피부에 무화과 반죽, 무화과로 이렇게 으깨서 반죽을 발랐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미루어 보아 이 히스기야가 죽게 된 질병이 종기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날은요, 종기하면 쉽게 고칠 수 있는 질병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나라의 조선시대의 과거의 임금들이 많이 걸려서 죽었던 질병이 종기예요. 과거에 종기 걸리면 이게 쉽게 낫지 않고 죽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히스기야도 이 종기 때문에 죽을 병에 걸렸는데 무화과 반죽으로 하나님이 히스기야 왕을 고쳐서 생명을 십오 년이나 연장시켜 주신 거죠. 여러분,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려서 기도했더니 나았다라는 말씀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현대의술이 안 되고 죽을 병에 걸리게 되면 오로지 기도만 해야 한다라고 주장하시는 목사님들이 꽤 많이 있어요. 이 말씀 때문에. 자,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저와 여러분이 죽을 병이나 질병에 걸리게 되면 오로지 기도만 해야 한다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기도도 중요하죠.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이 질병에 대한 우리의 태도에 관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히스기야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지만 당시의 의술입니다. 그러니까 무화과를 반죽을 해서 이렇게 발랐다는 건 뭐죠? 당시의 의술도 의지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자, 여러분, 이 사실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히스기야가 단순히 기도만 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도 했지만 또한 당시의 의술도 의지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은 히스기야가 병에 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었는지를 알 수 있는 말씀이에요. 즉, 히스기야가 질병에 관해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낫고자 하는 이 믿음의 태도를 가졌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당연한 말처럼 들릴 수 있어요. 질병에 걸리면 낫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 믿음을 가지는 것, 이거 당연한 것 아닌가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죠. 여러분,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신념이 우리로 하여금 쉽게 단정짓게 만듭니다. 또한 이게 잘못된 신념이요. 평소에 여러분 한번 보세요. 뭐 누구에게 들은 이야기, 또 뭐 요즘엔 유튜브, 또 책 통해서 의사보다 더 신뢰하는 게 닥터 유튜브잖아요. 닥터 유튜브. 요즘에 교인들은, 이 교인들이나 요즘에 사람들은 아프면 뭐부터 찾냐면 유튜브부터 검색을 합니다. 이게 잘못된 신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유튜브에 나오는 사람들이 의사가 아닌데도 내가 암에 걸려서 나았다라는 뭐 그런 유튜브만 보면 그게 의사보다 더 신뢰가 가요. 이게 잘못된 신념이거든요. 근데 이런 잘못된 신념을 선택을 해서 병을 더 키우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네. 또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안 되거든요. 그러면 쉽게 포기해버립니다. 제가 실제로 신앙생활 하면서요, 어, 교인들을 찾아가지고 이게 정말 나을 수 있는 질병인데 이건 충분히 나을 수 있습니다. 병원에 찾아가서 이게 한번 검사 맡아보시고 안 되면 또 최소 병원은 세 군데를 가야 됩니다. 큰 병원. 한 군데만 가면 안 돼요. 가서 찾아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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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어도 세 군데를 찾아가서 알아보십시오. 그러면 어떤 방법이 있을 겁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려도 안 합니다. 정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의외로 나을 수 있는 질병도 병을 키워서 나중에 늦게 가가지고 그렇게 죽는 분 너무 많이 봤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귀한 삶을 귀하게 여겨서 어떤 질병이 찾아와도 반드시 하나님이 고쳐주신다는 그 믿음의 태도가 중요해요. 이 태도가요, 결국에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요, 여러분의 질병을 고치고자 하는 그 의지를 갖게 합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방법이 아니라 올바른 방법으로 나아가도록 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고쳐주고 안 고쳐주고는 우리가 하나님께 달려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해야 할 거는 뭐예요? 하나님이 반드시 고쳐주신다는 그 믿음으로 질병을 고치고자 하는 태도가 우리에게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쉽게 포기하지 않고 네, 그런 믿음의 태도를 가지는 것이 너무나, 오늘 본문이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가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잖아요. 그러면 히스기야가 죽을 거다 그러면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죽는가 보다, 받아들여야 되겠다, 내 짐 정리해야 되겠다, 내가 살 만큼 살았으니까 짐 정리해야 되겠다 라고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잖아요, 히스기야가. 근데 그렇지 않았잖아요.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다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쳐주십시오. 하나님 고쳐주시면 저 나을 수 있습니다. 이 태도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이 태도가요, 여러분, 쉽게 나을 수 있는 질병도 쉽게 나을 수 있고 어려운 질병도 쉽게 낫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인생 살아가다 보면 어떠한 질병이 찾아와도 하나님이 반드시 고쳐주신다는 이 믿음의 태도를 갖는 게 너무나 중요해요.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인생 살다 보면 어, 예기치 않게 질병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러나 어떠한 질병이 찾아와도 하나님이 반드시 고쳐주신다는 그 믿음을 갖기를 간절히 축복해요. 이러한 믿음의 태도가 여러분의 질병을 이겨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이 질병에 관한 바른 태도로 어떠한 질병이 찾아와도 이겨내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찾아오지 않으면, 질병이 안 오면 더 좋지만, 그러나 이 어떠한 질병이 닥쳐올 때도 하나님이 고쳐주신다는 그 믿음으로 적극적으로 믿음의 태도를 가져서 어떠한 질병도 이겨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